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오늘 또 이제 신제품을 하나 들고 나와서 이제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이번에 신제품으로 보안정보통신에서 이번에 제작한 애플 녹음기예요. 사과 녹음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형태가 사과 형태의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녹음기 이름을 애플 보이스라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BA 애플 보이스. 그러니까 애플 녹음기죠. 사과 모양이다. 그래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크기가 굉장히 작고요. 보세요. 두께도 뭐 이 정도고요. 굉장히 500원짜리 동전을 보면 뭐, 두께가 이 정도고 크기도 요만합니다. 500원짜리 동전만 하죠. 조금 큽니다. 500원보다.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가볍게 됐고, 녹음 시간은 약 20시간 정도, 연속 20시간 정도가 가능합니다. 음질도 굉장히 좋고요. 뭐 아이들 요즘 뭐 사회적 문제가 많은데, 우리 아이들, 어린 아이들 뭐 유치원이나 놀이방에서 뭐 안 좋은 사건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그런데 부모님들도 학부모님들 많이 쓰시고요. 또 학교 같은데 왕따라든지 뭐 언어폭력, 직장 내 언어폭력, 사회인들은 이제 직장 내 언어폭력이 심하니까 그런데도 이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리가 있어서요. 목걸이를 이용해서 목걸이도 용으로 이게 할 수도 있고, 또 뭐 핸드폰 줄 있잖아요. 스마트폰 줄 있잖아요. 거기에 묶어서 이제 가방 같은 데 이렇게 매달아도 되고, 위장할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많습니다. 참 이쁘고요. 아주 히트 질 것 같은 느낌이 오는 그런 녹음기입니다. 자, 그럼 녹음기 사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보면, 여기에 보면 클로즈업을 좀 할게요. 보여드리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있죠. 뒤에 앞쪽은 뭐 이렇게 돼 있고, 저희 인증 스티커하고 8기가, 용량은 8GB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스위치가 있습니다. 요게 전원 스위치예요. 옆쪽에 있겠죠. 예. 자, 그러면 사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간단합니다. 전원 스위치를 위로 밀어 올리면 바로 녹음이에요. 어렵지 않아요. 자, 위로 밀어 올리면 적색 램프가 켜집니다. 자, 밀어 올렸어요. 위로 올리면 잠시 후에 적색 램프가 세 번 깜빡이고 꺼지면서 녹음이 됩니다. 자, 볼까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그죠? 예. 현재부터 녹음이 되고 있는 거예요. 전원 버튼만 위로 올리면 됩니다. 고리 있는 쪽 방향으로 밀어 올리면 돼요. 예, 자, 현재 녹음하고 있고요. 예, 녹음이 끝나면 다시 버튼을 밑으로 내리면 되겠죠. 자, 내립니다. 그럼 적색이 두르고 꺼지면서 바로 녹음 내용이 저장됐습니다. 참 쉽죠? 네, 어렵지 않습니다. 자, 위에 고리 방향, 이 고리 있는 쪽으로 전원 버튼을 이렇게 올립니다. 녹음 좀 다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좀 기다립니다. 세 번 깜빡이 꺼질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깜빡이죠? 예. 자, 세 번 깜빡이 꺼집니다. 자, 녹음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녹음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녹음이 끝났다. 어떻게 하죠? 버튼을 밑으로 내리면 적색으로 꺼지면서 저장이 됩니다. 간단합니다. 자, 녹음 다 끝났어요. 녹음 제가 두 번 했어요. 두 번 했고요. 자, 녹음을 했으니까 우리가 들어봐야 되겠죠. 저희가 나갈 때 저희 보안정보통신 이 박스에 잘 포장해 나갑니다. 잠깐 좀 멀게 하면, 네, 저희 보안정보통신 이 박스에 넣어갖고 제품이 나가요. 자, 나가는데, 여기 보면 이제 이어폰이 들어있고요. 안에 보면 또 이게 충전 케이블이 있습니다. 요거하고 요 연결 케이블이 있는데 요 세 가지가 나가요. 케이블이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럼 용도가 볼까요? 자, 요거는 요 녹음기는 충전하고 이 충전을 컴퓨터로 해야 됩니다. 이걸 뭐 아답터 꽂으면 큰일 나요. 바로 고장나서 사용할 수가 없어요. 절대 아답터에서 충전하시면 안 됩니다. 컴퓨터에 꽂아 놓으면 약 1시간 정도면 충전이 다 됩니다. 예, 밑에 보면 5핀 잭이 있어요. 5핀 잭 거기에 꽂고요. 연결해서 방향 맞춰서 잘 꽂습니다. 꽂고요. 이거를 컴퓨터 앞에 USB 꽂는데 꽂아 놓으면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녹음 내용도요. 여기에 꽂아서 컴퓨터에서 들으시면 아주 편해요. 예, 컴퓨터에서 듣고 삭제하고 아주 편합니다. 그 이어폰으로 뭐 오래 20시간 듣기가 쉽지 않죠. 예. 컴퓨터에 놓으면 마우스로 빠르게 밀고도 할 수가 있고 또 삭제하기도 편하고 듣기도 소리도 더 크게 나고 좋죠. 이렇게 해서 컴퓨터에 충전하고 또 컴퓨터에서 녹음 내용도 듣고 삭제하고 할 수도 있습니다. 꼭 컴퓨터 충전이에요. 아답터 충전하면 큰일 납니다. 고장나서 수리가 안 돼요. 자, 이렇게 케이블이 있고요. 자, 우리가 아까 녹음을 했죠. 이제 들어봐야 되겠죠. 그런데 이어폰은 앞에 동그랗잖아요. 그죠? 꽂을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동그란 데가 없으니까. 그래서 요 중간 케이블을 드립니다. 이게 이어폰 연결 케이블이에요. 요거를 자, 여기 부분, 여기 밑에 하단에 5핀 단자에 꽂습니다. 딱 꽂으면 딱 들어가요. 그리고 이 둥근 부분 있죠? 그 여기를 이어폰으로 연결합니다. 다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녹음 내용 들어볼 거예요. 제가 귀에 꽂을 거예요. 자, 하시고요. 이렇게 연결됐으면 전원만 키면 녹음 내용이 나옵니다. 전원 한번 켜볼게요. 자, 킵니다. 그러면 적색불이 깜빡 깜빡 하면서 녹음 내용이 귀에 나옵니다. 깜빡이 시작하면 말이 나올 거예요. 예, 지금 제가 말이 나오고 있어요. 예, 지금 자, 들리진 않죠? 예, 이어폰으로 잘 들리고 있습니다. 이게 깜빡 깜빡 하면서 녹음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쭉 나와요. 녹음 내용이 나오고요. 자, 우리가 녹음 내용을 들어봤겠죠. 그러면 녹음 내용을 들어봤으면 어떻게 해야죠? 녹음을 지워야 되는데, 녹음 듣다가 아유, 나 좀 일시정지 해야 되겠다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 이 뒤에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이 있죠. 자, 일시정지하는 방법. 녹음 내용 듣다가 잠시 멈추려면 두 개의 버튼을 동시에 짧게 누르면 일시정지됩니다. 동시에 두 개 짧게 눌렀어요. 일시정지 됐어요. 일시정지 되면요, 불빛이 보라색 불빛이 빨간 불에서 보라색으로 바뀌어요. 깜빡 깜빡하죠. 그죠? 현재는 일시정지 됐습니다. 자, 녹음 내용 다시 듣고 싶죠? 아무 버튼이나 한번 누르세요. 네. 그럼 바로 녹음 내용이 또 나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지금 녹음이 나오고 있는데, 녹음이 우리가 종류 한 개 많잖아요. 다음 파일로 넘겨서 듣고 싶을 분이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플러스하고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근데 마이너스는 만지지 말고요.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다음 파일로 계속 넘어갑니다. 또 누르면 다음 파일로. 저도 계속 지금 다음 파일로 넘어가고 있는데, 이렇게 플러스 버튼으로 파일을 넘기기가 가능합니다. 다음 파일로 넘길 수가 있고요. 그것까지 말씀드렸고, 일시정지하는 방법, 다음으로 넘기는 방법. 그럼 또 뭐가 있죠? 볼륨 조절이 있죠. 볼륨 조절. 그죠? 듣다 보면 볼륨 조절 있잖아요. 볼륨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버튼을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있잖아요. 이 중에서 볼륨을 플러스 누르고 있으면 소리가 커지겠죠? 예, 맞습니다. 마이너스 버튼 누르고 있으면 소리가 작아져요. 근데 볼륨 조절은 길게 눌러야 돼요. 짧게 누르는 게 아니에요. 자, 소리 좀 키우고 싶다. 자, 플러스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습니다. 예, 누르고 있습니다. 누르면 소리가 계속 커집니다. 딱 누르면 굉장히 커졌어요. 녹음 듣다 보면 아실 거예요. 자, 지금 굉장히 커져. 너무 소리가 큽니다. 저는 좀 낮출게요. 그러려면 마이너스 버튼 계속 누르고 있으면 소리가 작아지겠죠. 자, 쭉 누릅니다. 누릅니다. 누르고 있습니다. 계속. 예, 손 뗐어요. 좀 작아졌어요. 아, 이렇게 볼륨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녹음 내용을 듣다가 일시정지하는 방법은 동시에 두 개의 버튼을 작게 한번 누르면 일시정지되고 불빛이 어떻게 되죠? 예, 보라색 불빛이 왔다 갔다 한다고 그랬죠. 이 상태에서 아무 버튼이나 누르면 다시 재생이 된다고 그랬어요. 자, 마이너스, 일시정지해서 아무 버튼이나 누르면 재생됩니다. 그리고 다음 파일로 넘기고 싶다 그럴 때는 어떻게 했죠? 플러스 버튼으로 할만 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버튼 하는 게 아니고요. 플러스 버튼 한 번씩 누를 때마다 파일이 계속 넘어갑니다. 예.
그리고 음량 조절하는 건 어떻게 했죠? 플러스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소리가 커지고, 마이너스 버튼을 또 길게 누르고 있으면 소리가 작아지고 그래요. 그렇게 하는 방법 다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다 들어보고 했기 때문에 녹음 내용을 지워야 되겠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컴퓨터에서 녹음을 지우면 아주 편해요. 그런데 부득이하게 녹음기에서 녹음을 지워야 되겠다 이런 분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설명을 해드릴게요. 녹음 파일 삭제하는 방법. 자, 녹음 삭제하는 방법은 녹음 내용을 이렇게 듣고 있다가 듣는 도중에 일시정지를 시켜야 됩니다. 자, 일시정지 어떻게 하죠? 플러스와 마이너스 버튼을 동시에 한번 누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죠? 보라색 불빛이 깜빡이면서 일시정지 됐어요. 녹음이 일시정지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동시에 3초간 길게 누르고 있으면 적색 램프가, 이 보라색 램프에서 적색 램프가 빠르게 깜빡이 꺼지면서 녹음 내용이 다 지워집니다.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옆 뒤에 불을 보여주기 위해서 뒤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동시에 두 개를 길게 누르겠습니다. 누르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빨간불이 빨리빨리 깜빡이죠? 예, 그리고 손을 떼면 다 지워졌어요. 지우고 나면 빨강과 파랑불이 왔다 갔다 합니다. 예, 지금 녹음 내용이 다 지워졌어요. 어떻게 하죠? 녹음 내용 듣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동시에 살짝 눌러서 일시정지 되고, 일시정지 되면 보라색 불빛이 깜빡이죠. 이 상태에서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길게 3초간 누르고 있으면 보라색 불이 적색 불이 빠르게 깜빡이고 꺼지면서 모든 파일이 삭제됩니다. 파일이 다 삭제되고 나면요, 이렇게 빨강과 파랑불이 번갈아 깜빡입니다. 자, 이 상태면 전원을 끄시고 이제 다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녹음 파일 삭제하는 방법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아까 충전하는 방법도 제가 이렇게 컴퓨터 이 케이블을 꽂아서 컴퓨터에 충전을 하셔야 된다고, 1시간에 2시간 사이면 다 충전 다 돼요. 충전할 때는 적색불이 깜빡입니다. 예, 깜빡이다가 충전이 다 되면 파란 램프로 바뀝니다. 그러면 충전이 다 된 거예요. 근데 이 꽂아놓고 밤새 주무시고 아침에 뺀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과충전으로 고장나요. 수압이 많이 들어갑니다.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그거는 밤에 꽂아놔도 아침에 괜찮잖아요. 그거는 회로가 크기 때문에 과충전 방지 회로가 있어요. 전압이 꽉 차면 자동으로 잘라주는 회로를 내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조그마한 녹음기에 그 회로까지 넣으려면 녹음기가 이만해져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녹음기들은 과충전 방지 회로가 없어요. 녹음기들이 많이. 그렇기 때문에 여기 꽂아놓고 한 2시간 넘으면 안 돼요. 2시간 안에 빼주시면 충전이 다 됩니다. 충전 중에는 빨간불 깜빡깜빡, 충전 다 되면 파란 램프로 켜져 있어요. 깜빡이지 않고. 그러면 빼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MP3 기능이라고 해서 이제 그 기능이 이 안에 음악이 이제 몇 곡 들어 있습니다. 그 MP3 기능은 이제 설명서 보시면 알고요. 뭐 어렵지 않고요. 시간 설정하는 법도 컴퓨터에서 하시면 편해요. 컴퓨터로 하시는 거예요. 시간 설정 하실 때 이렇게 꽂아서 컴퓨터에 연결하면요. 설명서 돼 있는데 이동식 디스크로 인식을 합니다. 그 프로그램을 클릭해서 파일을 좀 클릭하면 time synchronization이라고 이게 툴이 나타납니다. 예, 설명서에 다 돼 있어요. 시간 맞추는 법 어렵지 않습니다. 시간 맞추는 법도 컴퓨터로 이렇게 연결해서 맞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은 애플 녹음기, BA-APPLE VOICE, 애플 녹음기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주의할 점이 고장나는 것이 충전 때문에 고장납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아답터 같은 충전기에 꽂으면 절대 안 됩니다. 충전은 컴퓨터로 하셔야 되고, 그리고 컴퓨터 충전해도 한 2시간 안에 충전이 다 되니까 계속 꽂아놓으면 안 된다는 말씀, 이제 주의할 사항을 말씀드렸고요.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제가 다 설명해 드렸기 때문에 참 좋은 녹음기예요. 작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사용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늦은 시간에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좀 말이 버벅됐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장비를 들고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